퇴직금, 연금, 국민연금까지도 세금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연금소득 분리과세 기준금액 한도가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까지 상향됐다는데 과연 세금도 아낄 수 있을까요? 연금 수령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절세 방법, 윗솔에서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윗솔TV 최영희 대표입니다. 나이가 들면 특별한 소득이 없어지니 연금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연금 수령 시점에 연간 1,200만 원까지는 최대 5.5%의 세금만 부과되고 1,200만 원을 넘어서는 금액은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넘어갔는데요. 11년 만에 이 기준금액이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이제는 1,500만 원까지 최대 5.5% 적용을 받는 셈이죠. 연금의 종류는 매우 다양해서 어떤 건 세금이 작고 어떤 건 아주 높아지기도 하는데요. 노후자금으로 모아둔 소중한 연금, 세금으로 손해보는 일 없도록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연금과 세금입니다. 아니 대체 연금은 어떻게 세금이 과세되는지, 줄일 수는 없는지, 그 방법은 뭔지 다들 궁금하실 거예요. 연금은 일반적으로 퇴직 후에 소득을 대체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흔히 알고 계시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같은 공적연금부터 기업에서 운영하는 퇴직연금, 개인이 가입하는 개인연금, 주택이나 농지를 담보로 받는 기타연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연금들은 떼는 세금이 모두 다른데요. 공적연금은 종합소득세, 퇴직연금은 퇴직소득세, 개인연금은 연금소득세를 뗍니다. 먼저 공적연금의 경우 연간 1,200만 원까지는 5.5%의 세율이 분리과세로 적용됐고요. 그 금액을 넘어서면 종합소득으로 합산이 돼서 세율이 적용되는데, 종합소득세의 세율은 최소 6.6%에서 최대 49.5%까지입니다. 이 분리과세되는 금액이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상향이 된 겁니다. 분리과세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철수 아버지가 연금을 연간 2천만 원을 받고 다른 소득이 5천만 원이 있으면 우선 연금 2천만 원에 대해 과세 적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중 1,500만 원은 저율과세 구간이라서 5.5%의 세율을 적용하고 1,500만 원을 초과한 나머지 500만 원은 다른 소득 5천만 원과 합산해서 총 5,500만 원에 대한 종합소득세의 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연금 초과액에 해당하는 500만 원을 무조건 종합소득세와 합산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분리과세 적용 방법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16.5%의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데요. 일단 1,500만 원 이상 수령하시게 될 것 같으면 어떤 세율을 적용하는 게 유리할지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히 고소득층은 연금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연금을 모두 저율 과세 구간으로 적용해버리면 고소득층만 과도하게 혜택을 받으니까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정 금액까지만 혜택을 주고 초과분은 일반 소득과 합산해 누진세율로 과세하는 겁니다. 결국 연금도 많이 받으면 많이 받는 만큼 세금을 더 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언뜻 보면 세금을 많이 떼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다른 소득 없이 연금만 수령한다면 세율은 높지 않고 기본공제나 인적공제들을 잘 활용하면 실제로 적용되는 세율은 상당히 낮아지기도 하니 내 연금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시면 윗솔로 문의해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퇴직금은 어떨까요? 퇴직금은 먼저 알아두어야 할 게 몇 가지 있는데요. 퇴직금은 목돈으로 받을 수도 있지만 노후에 연금으로 받는다면 이때는 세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럼 무조건 연금으로 받으면 되냐? 이것도 아닙니다. 명확한 조건이 붙고요. 연금을 수령하는 한도에 따라서 또 세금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만약 연금으로 받다가 목돈이 필요해서 찾게 되면 페널티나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퇴직금을 받을 때 세금부터 보면 월급이 얼마인지 근무 연수에 따라 퇴직금이 산정되는데요. 퇴직소득세율은 1%부터 24.5%까지 적용되며 많게는 4분의 1이 세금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을 어떻게 줄일까 하고 많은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게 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퇴직금을 연금으로 선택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연금 목적으로 운용했을 때 받게 되는 연금과는 적용세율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퇴직금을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10년 차까지 퇴직소득세율의 70%만 과세가 됩니다. 30%가 감면되는 거죠. 만약 세금이 100만 원이 나왔다 하면 30%인 30만 원이 감면되어 70만 원만 내면 됩니다. 만약에 연금 수령 기간이 10년을 넘어 11년 차가 되면 이때부터는 40%를 감면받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보면 1,000만 원에 대한 세율 10%인 100만 원이 세금이라 가정하면 70%인 직접 세율을 적용해서 10년 차까지는 매년 70만 원의 퇴직소득세가 부과되지만 11년 차부터는 연 60만 원이 되니까 세금을 제외하고 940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또 연금은 운용 수익이 생기잖아요. 이 운용 수익은 연금 목적으로 운용되었기에 연금소득세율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설명해드린 저율 과세가 적용돼서 나이에 따라 3.3%에서 5.5%가 부과됩니다. 55세 미만은 연금소득세율이 5.5%, 70에서 80세까지는 4.4%, 80세 이상부터는 3.3%가 적용됩니다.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이 줄어든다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퇴직금은 목돈이니까 일반 계좌로 받게 되면 바로 퇴직소득세가 부과되는데요. 퇴직급여를 IRP 계좌나 연금저축 계좌로 이체한 뒤에 55세 이후에 연금 개시를 하면 그때부터 퇴직소득세율 감면이 적용됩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감면 적용을 위해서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만 인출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퇴직연금은 퇴직금 원금이 먼저 인출이 되고 원금이 소진되면 그때부터는 운용수익을 지급하게 돼 있는데요. 이 운용수익은 예금, 적금, 펀드, ETF 등으로 운용한 수익입니다. 정해진 금액의 연금을 잘 인출하면 괜찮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만약 연금을 일시금으로 빼거나 연금 한도보다 많은 돈이 필요해서 빼게 되는 경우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세율이 그냥 100% 다 적용됩니다. 그리고 운용 수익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율이 아닌 기타 소득세율로 16.5%가 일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첫 해 연금 수령 한도액이 2,400만 원인데 3천만 원이 필요해서 인출하게 되면 2,400만 원까지는 퇴직소득세율이 감면돼서 연금에 적용이 되고 초과된 600만 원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세율이 적용되어 16.5%로 계산됩니다. 아차 하면 놓치기 쉬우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공적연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이 질문 참 많이 받거든요. 국민연금도 세금을 떼나요? 얼마나 떼는지 알려주세요. 노령연금도 합산되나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국민연금은 국가가 운영하는 공적연금제도로 국민이 경제활동을 할 때 보험료를 내고 노후, 장애, 사망 시에 연금 형태로 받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직장인은 일단 무조건 본인의 월급에서 일부가 국민연금으로 납부되는데요. 국민연금으로 납부한 돈은 세금이 부과되지 않고 연말정산 시 소득공제 범위에만 포함됩니다. 다만 국민연금을 납부할 때 세금을 내지 않았으니까 나이가 들어 연금이 개시되면 세금을 떼고 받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은 2002년부터 도입이 됐는데요. 2001년까지 냈던 국민연금에는 납부할 때부터 세금이 부과됐기 때문에 그때까지 냈던 연금액에 대해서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2002년부터 넣은 국민연금은 연금 개시할 때 세금을 뗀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을 개시하게 되면 이미 노령이시라 세금은 원천징수하고 차액만 드리기 때문에 국민연금 소득만 있다고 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이외에 다른 소득이 있다고 하면 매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에 포함됩니다. 반드시 신고하시고 다른 소득과 합산해 세금을 납부하셔야 합니다. 기타 소득은 300만 원을 넘을 때 합산하셔야 하고요. 금융소득은 연 2천만 원이 넘을 경우에 종합과세가 됩니다. 5월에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아무 문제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국민연금은 원칙적으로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금이라고 모두 다 세금 적용을 받는 건 아닙니다. 장애연금, 사망연금으로 받게 될 때는 비과세 처리가 돼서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세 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있는 소득이 바로 주택임대소득인데요. 전세, 월세로 내줬는데 이것도 과세 대상이냐고 물어보신다면 1주택자의 경우 기준시가 12억을 넘으면 과세 대상이 되지만 월세가 아니라 전세를 줬다 하시면 안 내셔도 됩니다. 2주택자의 경우 한 채, 두 채 월세를 받는다고 하면 과세 대상이 되고요. 3주택자부터는 전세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가 되지만 아주 작은 집은 제외되는데요. 이마저도 전세보증금이 3억을 초과하게 되면 간주임대료라고 해서 과세가 됩니다. 결국 변수는 주택수인데요. 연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무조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천만 원을 넘지 않을 땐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어떤 게 가장 세금을 덜 내는 건지 유리한 방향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려도 여전히 세금은 어렵고 복잡하시죠? 그럴 때는 윗솔에 전화 주세요. 많은 대표님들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이유는 최적의 방향으로 알기 쉽게 설명드리고 세금을 아낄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 때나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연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분리과세 금액이 상향된 건 좋지만 금액이 적어 좀 아쉽기도 한데요.
시청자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셨나요? 세금 혜택이 적으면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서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게 저희가 계속 찾아내겠습니다. 차곡차곡 모아둔 돈에 대해 세금을 또 부과한다고 생각하면 아깝긴 합니다. 영상에 모두 담지는 못했지만 절세하는 방법이 수없이 많으니까 나는 해당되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듯이 전화 한번 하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윗솔과의 만남이 올해 들어 가장 잘한 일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위성과 함께 방향을 잡아 경영 고민 쉽게 풀어가. 위성과 함께라서 가능해. 경영이 어려울 때 위설과 함께 미래를 밝혀. 위성과 함께라면 가능해요. 미래 가치를 올려드리는 위설과 함께라면 고민은 해결. 함께 걸으며 꿈을 키워요. 위설과 함께라면 걱정 없죠.